요즘 주변에서 다들 이자 무서워서 대출 받겠냐 이런 말들을 하시는데 이게 정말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더라고요. 약 이 년 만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다시 육 퍼센트대에 진입하면서 금융시장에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이자가 좀 비싸졌다 이런 걸 넘어서요. 실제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 문 자체가 좁아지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뭐랄까 보이지 않는 벽이 세워지는 거죠.
아, 보이지 않는 벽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금리가 좀 올랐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대출을 받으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오늘 그 원인과 결과 그리고 우리 가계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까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어, 구체적인 숫자부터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 같은 주요 시중은행들 금리를 보니까요. 주담대 혼합형 금리가 일제히 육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불과 한두 달 사이에 금리 하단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올랐는데 이건 그냥 오름세라고 하기엔 너무 가파른데요.
이건 정말 이례적인 속도라고 봐야 합니다. 연 삼 퍼센트대 후반에서 시작했던 금리가 갑자기 육 퍼센트를 훌쩍 넘었다는 건요. 신규 대출자는 물론이고 기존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도 극심해졌다는 강력한 신호거든요.
그렇죠. 보통 금리가 오른다고 하면 다들 아, 미국이 금리를 올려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꼭 그런 외부 요인만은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우리 내부의 시장과 정책 요인이 동시에 작용했다는 분석이 흥미로웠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두 가지를 함께 봐야죠. 우선 첫 번째는 시장 요인인데요.
시장 요인이요.
네, 은행채 오 년물 금리가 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랐어요. 아무래도 물가도 높고 환율도 불안하니까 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쉽게 내리지는 못할 거다 이런 예상이 시장에 반영된 결과죠.
아, 시장의 기대감이 좀 꺾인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더 흥미로운 건 두 번째, 바로 정책 요인입니다.
정책 요인이라면 정부 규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금융당국이 가계부채를 관리하겠다고 하니까 은행들이 자체적으로 가산금리를 올리고 있어요.
가산금리요?
네, 이걸 높여서 사실상 지금 대출해주기 좀 부담스럽습니다 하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지표가 오른 것 이상으로 최종 대출금리가 더 크게 뛰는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시장과 정책이 동시에 우리를 압박하고 있다는 거군요. 매달 내는 이자가 몇십만 원 늘어나는 것보다 더 무서운 효과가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바로 그 말 많은 DSR 규제와 연결되는 지점이죠. 예를 들어서 연소득이 오천만 원인 사람이 DSR 사십 퍼센트 규제를 받으면 일 년에 빚 갚는데 이천만 원 이상 쓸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금리가 오 퍼센트일 때랑 육 퍼센트일 때랑 이 이천만 원 한도를 맞추려면 빌릴 수 있는 대출 총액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 지점이 바로 금리 인상이 높아진 은행 문턱을 현실화하는 강력한 장치로 작용하는 이유예요. 대출에 접근하는 것 자체가 원천적으로 어려워지는 효과를 낳는 거죠.
제 주변에도 작년엔 분명히 가능했던 대출 한도가 몇 천만 원씩 깎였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디에스알과 금리의 합작품이었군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주택담보대출에만 그치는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신용대출 금리도 같이 오르고 있고요. 주담대랑 신용대출 금리가 동시에 오르면서 가계대출 축소 현상은 더 심해질 겁니다. 은행들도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하니까요.
음, 정리해보면 이 년 만에 돌아온 이 육 퍼센트대 주담대 금리는 시장금리 상승과 정부 규제라는 이중 압박의 결과이고요.
네.
이게 또 DSR 규제랑 맞물리면서 단순한 이자 부담 증가를 넘어서 대출 가능한 금액 자체가 줄어드는 현실적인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높아진 대출 문턱은 이제 우리 가계에 새로운 생존 전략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뭐 공격적으로 빚을 갚는다거나 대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보는 것처럼요.
어쩌면 이 고금리 환경이 단순히 빚을 줄여라는 메시지를 넘어서 우리의 자산 계획이나 내 집 마련이라는 오래된 목표 자체에 대해서 근본적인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